자, 여기 보면 지진의 규모가 M이고요. 에너지가 E예요. 근데 규모 팔, 규모 육이기 때문에 자, 로그 이의 팔짜리는 십일 점 사 더하기 어, 일 점 오 곱하기 팔이라고 쓸 수 있고, 육짜리는 십일 점 사 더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육이라고 쓸 수 있죠. 몇 배인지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어, 한번 구해볼게요. 요거 일 점 오 곱하기 팔, 팔 하면 그래서 십이죠? 십이. 그럼 요거는 이십삼 점 사가 되고요. 요거는 구죠. 그럼 구 점 영을 더해주면 요거 이십 점 사가 돼요. 그럼 위에서 아래 걸 빼볼까? 그럼 빼면 진수끼리는 나누셈으로 바뀌고요. 그리고 삼이잖아. 그쵸? 그럼 이 육분의 이 팔이 십의 삼승이다. 그러므로 이 번이 답이 되겠죠.